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자동매매 프로그램이죠. GangPRO로 매매하는 것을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카페에 이제 올라와 있는 파일을 다운받으면 이렇게 이제 실행 폴더가 하나 있는데요. 요 중에 이제 GangPRO 점 이엑스이 파일을 실행을 시킵니다. 파일 실행을 시키면 키움 오픈 에이피아이 로그인 창이 뜨죠. 자, 모의투자 접속으로 한번 로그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로그인 화면이기 때문에 제가 개발한 것은 아니고요. 로그인 화면은. 자, 로그인 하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이제 뜨고 이렇게 계좌가 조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키움 에이치티에스이 영웅문에 등록되어 있는 이런 조-, 제가 등록해 놓은 조건식이 이렇게 이제 자동으로 로드가 되죠. 계좌랑 조건식 로드 됩니다. 자, 그러면 자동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뭐 계좌번호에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주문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비밀번호 입력하는 방법은 여기 우측 하단에 상, 작업 표시줄에 이렇게 키움증권 오-, 접속된 거를 우, 우클릭을 하면 계좌 비밀번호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자, 모의투자 계좌번호는 비밀번호가 공공공공입니다. 그래서 공공공공 등록 누르고 닫으면 계좌 내에 있는 종목들이 조회가 가능한데요. 현재 계좌 내에 제가 이제 미리 사둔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카카오가 이렇게 로드가 되는 걸 볼 수 있고, 이렇게 실제로 종목들을 클릭을 하면 이제 종목 코드가 바뀌고 이제 그 호가창이죠. 여기 로드되는 호가창이 각 종목의 호가창이 좀 조회가 되고요. 이렇게 단가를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상단에 주문 창에 단가가 변경이 됩니다. 뭐 기본 에이치티에스에서 뭐 지원하는 기능하고 비슷하죠. 자, 그러면 이제 실전 매매에 한번 사용을 해보기 위해서 제가 미리 등록해 놓은 조건식 중에 일 분봉에서 양봉이 나오는 조건식을 하나 만들어 놨는데, 요 조건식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모의 투자를 제가 백만 원으로 신청을 했기 때문에 잔액이 한 칠십이만 원 정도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이제 종목이 뜨면 시장가로 뭐 십만 원 그래서 매수를 하고, 이제 조건식을 만족하는 종목이 실시간으로 감지가 되면 시장가로 십만 원 매수를 하고, 매수 후에 이제 매수 주문 수량의 백 퍼센트를 이 퍼센트에 이제 예약 매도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약 매도라는 것은 이제 종목이 매수가 되면 바로 매도 주문이 상단 이 퍼센트에서 매도 주문이 나가는 것이고요. 자, 매수 등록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아무 종목도 나오지 않고 있는데 이제 실시간으로 만족하는 종목에 나오면 우측에 이제 종목이 뜨게 됩니다. 자, 손절도 한번 자동 손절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손절은 이제 계좌 내 종목이 몇 프로 이하로 내려가면 손실이 나면 자동으로 손절을 하는 기능인데요. 자, 자동 손절 삼 퍼센트 해서 자동 손절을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동 손절 같은 경우는 조금 조, 조심하셔야 되는 게 기존에 계좌에 보유하고 있던 종목들도 한 방에 다 이 뭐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하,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하 설정해둔 값에 의해서 한 번에 손절이 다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겠죠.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종목까지 같이 손절이 나갈 수 있으니까 요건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어 이제 일 분봉상 양봉 들어오는 종목을 감지 중에 있습니다. 실제로 영웅문 에이치티에스 상에도 요 실시간 조건 검색을 띄워놓으면 거기 이제 종목이 딱 올라오게 될 때 요 종목도 같이 매수가 됩니다. 지금 모의투자 같은 경우는 뭐 약간의 delay가 좀 발생을 하는데 실전 매매에서는 거의 오차 없이 어, 영웅문에서 뜨는 종목과 제 요 GangPRO에서 뜨는 종목이 거의 동시에 이루어짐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 지금 이제 뭐 조건에 만족하는 종목이 안 나오고 있네요. 제가 조건을 조금 느슨하게 만들어 놨는데도 지금 시간이 좀 뭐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 시간이라 그런지 종목이 안 뜨고 있는데요. 지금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종목을 클릭을 하면 호가창이 뜨고 여기서 이제 지정가와 시장가, 시장가로 구분을 해서 매수 주문과 매도 주문을 내보낼 수 있고요. 자동 손절 기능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매도 주문이 나가 있-, 뭐 수익권의 매도 주문이 나가 있다고 하더라도 손절이 나가야 되는 상황이 오면 자동으로 이제 기존에 매도 주문 나가 있던 것을 취소하고 전량, 즉 보유 수량과 가능 수량이 뭐 일치될 수 있게 일치될 때 그때 이제 손절이 나가게 됩니다. 자, 손절 같은 경우는 오 초에 한 번씩 지금 계좌를 리프레시를 하게 되는데요. 현재 뭐 오 초에 한 번씩 이제 계좌를 조회를 하면서 지금 수익률 바뀌시는 게 지금 글씨가 잘 안 보이실 텐데, 오 초에 한 번씩 계좌를 계속 보유 종목을 새로 갱신하면서 이제 수익률이 뭐 손절 설정해 놓은 값 이하로 내려가는지를 확인을 하게 되고요. 아, 지금 일 분봉상 양봉 들어오는 게 지금 조건이 만족하는 종목이 지금 안 뜨고 있는데 제가 몇 가지 종목을 조금 조건을 더 걸어 보겠습니다. 자, 브이아이 이 퍼센트 근접했을 때 매수해라. 요것도 시장가에서 이십만 원 요런 식으로 예약 매도는 똑같이 한번 매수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 한 종목 더 해볼까요? 아, 조건식 하나를 좀 더 걸어 볼까요? 조건 지금 종목이 안 뜨고 있는데, 자, 어, 조건식을 지금 하나 찾아보고 있습니다. 어떤 거 쓸만한 게 있는지. 자, 일 분봉 단타라고 돼 있는데 이게 어떤 조건식인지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안 쓰는 조건식이다 보니까. 그래서 요것도 한번 매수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세 개의 조건식을 다 시장가에 십만 원, 뭐 이십만 원, 십만 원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해놔 조건을 걸어놨고요. 그리고 이제 매수가 완료되면 매수 후에 이제 자동으로 예약 매도가 될 수 있게 이렇게 지금 설정을 해 두었습니다. 자, 파인디엔씨가 지금, 어, 하나 떴네요. 조건명 일 분봉 단타 식에 의해서 요 조건식이 지금 어떤 조건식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파인디엔씨가 일 분봉 단타라는 조건명에 의해서 지금 이제 뭐 조건을 만족하면서 지금 저기 종목 리스트에 추가되었죠. 자, 이쪽에 지금 파인디엔씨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보이, 확인 가능하신가요? 그러면서 지금 매수가 됐어요. 어, 시장가로 매수하면서 매수가 지금 이천팔백이십육 원에 됐고, 그 다음에 현재가는 이천팔백십 원이고, 요게 지금 오 초에 한 번씩 손절을 체크하기 위해서 계좌를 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네, 아, 지엘팜텍도 지금 브이아이 이 퍼센트 근접에 지금 떴습니다. 한 종목이 더 추가 매수되었죠. 자, 여기서 매수 체결 창이 이렇게 나옵니다. 매수 체결, 파인디엔씨, 그리고 지엘팜텍 이렇게 두 종목이 지금 매수가 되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지금 파인디엔씨랑 지엘팜텍 여기 종목 리스트 만족되면, 지엘팜텍 같은 경우는 브이아이 이 퍼센트 근접에서 지금 만족해서 뜬 종목이고요. 그래서 파인디엔씨와 지엘팜텍이 이렇게 두 종목이 매수된 게 지금 확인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서 요 제가 개발한 GangPRO 화면에서는 지금 매도 주문이 나가 있는 게 확인이 불가능한데, 실제로 매매할 때는 매수가 되자마자 바로 매도 주문이, 자, 매도 주문 매도 주문이 매수되자마자 자동으로 이제 나가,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 종목들이 지금 제가 이 퍼센트 수익을 걸어놨기 때문에 이 퍼센트가 수익이 단기가 단시간에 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매도 주문이 나가 있는 상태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아, 지금 청보산업이란 종목도 한 종목 더, 아, 지금 몇 종목들이 계속 매수가 되고 있네요. 자, 지금 종목들이 매수가 되고 있고, 여기 보시면 매수되고 나서 가능 수량이 지금 영주로 표현이 되고 있죠. 가능 수량이 영주라는 것은 지금 이미 매도 주문이 나갔기 때문에 가능 수량이 영주가 된 것입니다. 자, 요렇게 지금 조건식 만족하는 종목들 뜰 때마다 이제 매수가 되는 것을 확인하셨고요. 그리고 매수된 이후에 자동으로 매도 주문까지 나간다. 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 저기 지금 화면 하단에 카페 주소가 있죠. 카페 주소 오시면은 제가 요 지금 동일한 프로그램입니다. 동일한 프로그램을 자, 지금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요 프로그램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 또 매매, 자동매매 또 관심 있고 시스템 트레이딩, 알고리즘 트레이딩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 아마 재밌게 매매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카페 방문하셔가지고 요 GangPRO 한번 다운받아서 이렇게 조건식 설정해서 한번 매매해 보시면 자, 나중에 추후에 이제 수익 올릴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GangPRO 사용 방법 소개해 드렸고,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뭐 버전 업데이트 되거나 새로운 기능 추가될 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